응.
날씨 너무 좋다.
아빤 똥꼬세요. 아! 아이,
뭐야 이게 뭐야? 아, 그래서 그거 소리네.
어.
아빤
똥꼬세요.
이거 마이크 연결되어 있는 거야, 여기랑.
아빤. 어, 사막이다.
이쁘지?
어, 불쌍.
뭔 말인지도 몰라.
괜찮아. 시험 기다리는 거야? 지훈이도 같이 가잖아.
아, 시간이 빨라? 지훈이가?
아, 지훈이가 타고 오는 거야, 일로?
아.
어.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가는 거야?
어, 어.
이 자리에서?
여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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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여기.
아.
응. 괜찮아, 빠빠.
아이, 멋있어, 멋있어. 이뻐, 이뻐.
빠빠 삐.
어.
It's raining taco.
이게 무슨 어떤 어느 정도인지 알아?
어.
학교 정이 띵띵띵 막 어, 그렇게 보여.
학교 주영 땡땡땡땡땡 땡땡땡 땡땡.
땡땡땡.
아니 약간 이런 거야.
아빠 힘내세요.
에이.
옷이 똑같아가지고.
가자, 도서관 고고.
엄마 화장실 잠깐만 갔다 올게.
나 목말라.
알았어. 금방 말해.
물 있지 않았어?
이거 주가 들고 있어야 돼. 이 사람 찍으면 안 돼.
아빠.
가자. 맞다, 엄마, 엄마 같이 와야 되잖아. 네네.
어, 맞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자.
조야. 자.
아씨.
어이구, 어이구, 신났네.
뭐 이상한.
주호처럼 생겼네. 동글동글 귀엽게. 저 뭐 샀어? 안 보여.
하늘보리 유기농.
하늘보리?
왜? 중이병이 무서 무서운 거야?
아, 주호 잘 걷네.
뭔 뭔데?
몹쓸병이 아주.
<laughs> 야, 아니,
약도 없는 몹쓸병. 아니 근데 지훈이가
이, 우리 주호가 아야해서 됐다.
어? 물 괜히 샀다.
여기 앉자.
아, 빨리. 물이 된대 모든 게 다.
왜 뭐 있어서 보고 있는 거야?
찾아보이지가 도대체 왜 여기 있는 건지 진짜 이해가 안 돼. 진,
오. 자, 이제 밤에는 저기 한강 가서 음, 어, 라면도 먹고 어, 즐거운 시간을 <laughs> 보내러 갑니다. 따단! 한강에 왔습니다.
아니 아니 거기서 쉬.
짐이 많아, 짐이. 오.
의자가 많아.
야, 안정감 있네. 아, 좋아, 좋아. 날씨 너무 좋다. 오, 시원해, 시원해.
한강을 가야지. 아니야, 걔네는 좀.
우리 여기 조성이 되게 잘 돼 있어.
이제 인생 네컷도 있다요.
음, 여기 나무. 여기 나무가 엄청 크게 자랐다. 아이고. 아,
일로 갈까? 어디로 갈까?
저기. 저기가, 저기, 저기쯤이 나올 것 같아요. 저기 뭐 할 게 많으니까.
너무 멀리 가지 말고.
네. 여기로 갑시다잉.
삼촌 이거 끌고 와서.
어, 삼천, 도와주지.
아, 아니야.
하나, 삼천. 두둔. 울자, 변신.
오, 씨, 뭐야, 세팅이네.
어, 세핑이야 이거.
뭐야, 왜, 왜 처음 펴봐요? 사놓고 안 쓴 거야?
어.
세핑.
아.
원래 쓰려고 했는데.
응.
고무줄 좀 주세요, 저.
이거 가운데로 이렇게.
어, 얼음 좀 넣어가지고 맥주 꽂으려고.
이 그림이 너무 좋다. 천천히 가자, 주호야. 같이, 이모랑.
어, 이것도 국물 있어, 약간.
그럼 여기서 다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뜨거우면. 아,
음.
어, 내 거, 내 거.
좀만 앞으로 올래?
왜 콩콩 치즈밖에 없어?
아, 저희 신라, 어?
엄마가 전자레인지 돌리러
어?
케이크 담아서
가시오.
어, 맞아.
신라면이다.
그거야.
응? 아, 맞다, 이거
나 이거 튀김으면 됐어?
어?
튀김이다.
좀만 더 있어. 일, 일 분만? 거의, 거의 되긴 했는데.
음.
뭐로 누가 또 빨리, 빨리, 빨리. 고양이 좀 귀엽지만.
하나, 둘, 셋, 점프!
화장실. 화장.
여기 건물 안에 있을걸? 어차피 치킨 시켜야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치킨, 무슨 치킨?
같이 정하고 갈래?
어, 그래, 아니라 나 먼저 갔다 오자.
알아, 아니, 알려줘야지 화장실을.
아니.
여기 아무거나 막 쓸 순 없어.
내가.